안녕하세요 여러분, 지니야입니다. 오늘은 에스쁘아의 출시도 안 된 신상 허쉬드 체리 에디션을 리뷰해보려고 해요. 이 뽀용 체리 색감 너무 이쁘지 않나요? 그럼 립 신상 여섯 가지 컬러 중에 두 가지 보여드릴 건데 오키드부터 보여드릴게요. 오키드는 플럼 한 방울 섞은 hot pink, 형광핑크 색상이에요. 그리고 이번 에디션의 메인 색상인 허쉬드 체리 컬러. 이 색상은 쿨 톤 핑크를 베이스로 한 쨍하고 딥한 레드 컬러예요. 두 색상 모두 착색이 심하진 않지만 그래도 기본적으로 있는 친구들입니다. 그리고 팔레트도 발색해보았는데요. 생각보다 격cool 느낌보다 여cool 느낌이 강한 팔레트였어요. 그럼 이 팔레트를 이용해서 체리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
오늘은 정말로 기대되는 이 에스쁘아 허쉬드 체리 에디션 들어가기에 앞서 베이스부터 시작해줄게요. 베이스는 짠! 피에서 단순 선물로 쿠션을 주셔가지고 요거를 사용해볼 거예요. 호수를 다양하게 주셨는데 이십일 호가 두 가지 컬러여서 테스트를 해볼까요? 이게 저한테 딱 맞는 것 같은데요? 제 피부색이랑 똑같은데요? 일 점 오 호 피치 글래스입니다. 그럼 이거를 마저 그냥 발라줄게요. 렌즈는 슈퍼홀릭 껴줬어요. 하파크리스틴의 슈퍼홀릭 껴줬습니다. 어, 색이 맞는 줄 알았는데 한 영 점 삼 정도 밝은 것 같네요. 약간 격cool 메이크업 할 거니까 밝은 피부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이렇게 다 발라주고 왔습니다. 막 엄청나게 막 글로우한 느낌도 아니고 두껍게 발리지도 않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커버력도 괜찮은 쿠션이네요. 그리고 올리브영에서 요 기획 세트로 딱 파는 거를 봤거든요. 이거 너무 귀엽지 않나요? 요 T존과 요 팔자 파우더 처리를 해줄게요. 그리고 쉐딩을 대충 하겠습니다. 쉐딩은 대충 하고 메이크업 완성 단계에서 그 완성된 이목구비 중심으로 마무리를 해주는 게 저는 더 좋더라고요. 코 쉐딩도 제가 코 모양하고 길이는 괜찮은데 높이가 낮은 편이어서 이 부분을 빡 세워줍니다. 그리고 눈썹을 그려줄 건데 이런 플랫한 브러쉬로 팔레트에 어두운 색깔 묻혀서 그려줄게요.
뭘 어떻게 해도 브로우가 연해서 마음에 안 들었는데 이렇게 섀도우로 칠해주니까 아주 살짝만 해도 윤곽이 또렷해가지고 좋더라고요. 브로우 마스카라로 결을 좀 세워줄게요. 이거는 색깔이 없는 투명한 색입니다. 이렇게. 그럼 이제 드디어 이 팔레트를 들어가 볼게요. 너무 이뻐. 이 가운데서 여는 게 너무 이뻐요. 우선 베이스를 깔아주겠습니다. 진짜 그냥 핑크색이 아주 살짝 비치는 그런 베이스 흰색이네요. 그리고 이 컬러로 위에 얹어볼게요. 오! 아니 너무 이뻐? 와. 그리고 이렇게 덧바르면 덧바르는 대로 색이 더 쌓이네요. 여기 살짝 넘어가서 블러셔랑 연결 준비를 하겠습니다. 어머, 너무 예뻐. 격쿨 팔레트라고 생각했는데 완전 이거 여쿨이 좋아하는 색감 아닙니까? 너무 예쁘지 않나요? 그리고 이 밑에가 완전 뽀용 핑크거든요? 이거를 눈 밑에만 한번 발라볼게요. 아니 저 이 팔레트 너무 마음에 들어요. 완전 격쿨 팔레트 아닌 것 같은데요? 블러셔 브러쉬로 아니 너무 이쁜데? 너무 예뻐요. <laughs> 거의 일본 메이크업처럼 붉게 칠해가지고 의아해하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저 제가 원하는 느낌이 지금 딱 이거예요. 이 얇은 브러쉬로 요 가운데 체리 색상을 찍어서 일단 한번 손에 한번 느낌만 볼까요? 아우 좋아. 눈 밑에 언더를 칠해줄게요. 아 너무 이쁘잖아. 저 약간 그 롬앤 쿠로미 이후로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본인이 핑크 차돌이다. 꼭 사셔야 돼요. 이 컬러그램 애교살 라이너로 먼저 애교살을 만들어주겠습니다. 제가 오늘 약간 틱톡스러운 메이크업을 하고 싶거든요. 근데 조짐이 보이네요. 다시 요거 묻혀서 밝혀준 애교살에 발라보겠습니다.
요 어두운 색 묻혀서 라인을 그려볼게요. 어. 와, 이 팔레트 진짜 마음에 드네요. 이렇게 이쪽 눈까지 하고 왔습니다. 그리고 이 색상 눈 두덩이에 발라줄게요. 그리고 요거 가운데 그리고 뷰러랑 마스카라 해주겠습니다. 속눈썹 붙여줄 거라 뿌리만 확실하게 찝어주고 마스카라 해줄게요. 뮤드 블랙으로. 그리고 속눈썹을 붙여줄 건데요. 제가 최근에 알리에서 요런 흰색 보라색 속눈썹을 샀어요. 그래서 요것도 같이 붙여주려고 합니다. 우선 이것부터 전체적으로 붙여줄게요. 앞머리는 공들여서 붙여줍니다. 펄렁펄렁하기 때문에 이게 속눈썹 라인에 맞춰서 붙이면 안 되고 제 눈 앞머리 모양에 맞춰서 눈 뜨고 거의 눈 뜨고 붙여주셔야 돼요. 그래서 눈 떴다 감을 때는 이렇게 웃기게 되는데 나중에 완성본을 보시면은 그렇게 이상하지 않는다는 거. 그러면 반대쪽도 똑같이 붙여주고 올게요. 제가 이렇게 속눈썹을 다 붙였는데 제 속눈썹과 가짜 속눈썹 사이에다가 이 흰색을 껴봤거든요. 안 붙이고 그냥 사이에 낑겨봤는데 나름 잘 어울리는 듯? 이렇게만 하면은 제 속눈썹하고 거리가 있어서 여기다 끼워주시면 됩니다. 넣고 정면을 보면 이 흰색 하이라이트 해줄게요. 그리고 블러셔는 이 색으로 전체적으로 진하기를 좀 맞춰주고 이 진한 색 살짝 묻혀서 눈 밑쪽에 더해줄게요. 이런 느낌으로.
중고딩 때 정글레드를 좋아했던 소녀는 이렇게 <laughs> 성장했습니다. 이 색 위에 살짝 묻혀서 여기도 한번 가볍게 쓸어줄게요. 그리고 립을 칠해줄게요. 우선 오키드 얇게 깔아주고 가운데 허쉬드 체리 발라줄게요. 너무 빡세요, 이게. 어. 이렇게 오랜만에 베레모도 쓰고 왔습니다. 이 체리빛 블러셔와 이 립, 그리고 하늘색, 파랑색, 그리고 검정 머리까지 헉, 너무 마음에 드네요. 정말 오랜만에 너무너무너무 이쁜 팔레트를 만나가지고 헉, 저는 완전히 이거 딱 처음 나왔을 때 외관 보고 완전히 격쿨 분들한테 어울리는 그런 팔레트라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완전 뽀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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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 여쿨 뽀용 색들의 포인트, 진한 체리빛 섀도우까지 격쿨이라기에는 약간 여쿨 색감이고 여쿨이라기에는 색감이 진한 그런 아주 매력적인 팔레트였어요. 그래서 여쿨 중에서도 진한 색감이 잘 받으신 분들, 그리고 격쿨 중에서는 브라이트 분들이 잘 어울리실 것 같습니다. 조명을 가리면 이런 느낌의 색상이에요. 그리고 립도 생각보다 부담스럽지 않고 너무 예쁘더라고요. 이 두 개의 그라데이션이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 두 개 립 포함해서 여섯 컬러가 나올 예정이고 이 팔레트와 다른 제품들까지 허쉬드 체리 라인으로 십이월 이십오일 크리스마스에 올리브영에서 선 런칭될 예정이라고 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크리스마스에 올리브영을 통해서 확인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격쿨 무조건 사셔야 되고 이런 색감 좋아하시는 여쿨분들도 꼭 사셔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짜 아주 마음에 들어요. 그럼 여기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셨길 바라면서 이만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봐요. 안녕!